자, 도라지 심을 자리 거름 좀 뿌리고 있어요. 우리 엄니 얼굴 나오면 안 돼?
응?
우리 엄니 얼굴 나오면 안 돼?
엄마 얼굴은 안 나오게.
왜? <laughs>
아이, 싫어. 그런지 나오는 거.
싫기는. 지금 찔르셔.
요렇게 심어?
좀 더 올려. 여기가 지금 높인데.
근데 판대로 자꾸 저거 하니까 이거.
올려, 올려. 괜히 뭐 얕으니 높으니 하지 말고 올려. 이게 씨로 심으면 깊이 심으면 안 나도 이건 깊이 심어도 나오네. 좀 늦어서 그래.
이렇게 다문다문해.
아, 너무 이게 여기가 이 정도는 높아야 되는데 높게 올리라고.
너무 보이게 하지 마.
어떻게 심던. 넓게 넓게 심으라고?
드물게 조금. 이렇게 드물게.
알았어, 알았어. 내가 맞춰줄게.
이런 건 잘 만져봐서 승월아.
그래.
그런 것도 눌렀어.
됐어. 거기도 올려. 뭐 이건 또 여기도 나와.
노란 애는 그거 갖다가 그냥 아주 많이 심고 또 해먹었대요.
아유, 그거 무지하게 많은겨.
그래서 서울로 묻혀가지고 가서
그럼 우리도, 아, 여기는 이거 밟아도 되나 이거 이렇게?
아는 사람도 주고.
아이씨. 밟혀.
이거 조금 가져가서 까서 해먹어.
어?
열에서 이렇게 까야지.
어?
아우, 팔 아파. 팔 아파, 팔 아파.
아니 왜 손으로 해? 뭘로 하지? 기계로 하지?
안 돼.
칼로 뭐나.
안 돼, 안 돼. 손으로 이게 잘 들어가.
응.
여기.
그래도
하도 내가 팔아가지고, 하도.
아니 근데 손으로 하면 뭐든 손으로 하면 손 아파.
응. 여기가 그냥 아파. 엘보가 나갔어. 어떻게.
그거 주실라고?
응, 가져가서 숨을 거 준다고 했는데, 숨을 거 준다고 그랬는데, 이거 그냥 까먹어.
응. 응? 응. 응. 이건 아닌 거.
아이고, 힘들어.
힘드시지? 허리가 아프신데.
이런 거 다 심었어, 이런 거.
이게 쪽쪽 뻗어서 카기가 좋아.
응. 응.
쪽쪽 뻗어서.
아, 이거 가져가면 돼요?
응, 응.
이거 가져가면 돼요? 알았어요. 우리 이모 좋아해.
간챙이는 심으라고 그래, 엄마.
응.
아휴, 힘들어. 저거 조금 남았는데, 그거만 심으면 돼.
아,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게 한번 해봐봐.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그냥 여기서 흙 퍼서 그냥 이렇게 밀어 넣는 게, 이렇게.
응.
그리고 여기에 더 깊이 파서 올려야지.
응.
여기에 맞춰야지.
근데 도라지 이렇게 많으면은 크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래. 많이 심어야 이게 쪽쪽 뻗는데요.
어. 아.
많이 안 심으면 그냥 옆으로 막 꺼져갖고 나중에 까먹기도 나쁘잖아.
어. 왔다 갔다. 아.
그래서 일쭉일쭉하게 들어가는 게.
이게 굉장히 보이더니 저렇게 쪽쪽 뻗었잖아.
아주 그냥 바글바글했어, 여기.
아.
그러면은 드물으면 막 저까지가 이렇게 튀어나와.
아.
쪽쪽 뻗어. 저까지 하나도 없어.
글쎄 말이요. 아주.
저까지가 그렇게 없어. 옛날에 근데 뭐 한번 끊어 먹었다든가 뭐 하면.
아, 이쪽은 한 거예요? 이거는?
다 하고 요거 남았어.
아.
이제 다 했어.
요까지만 하려고 그래, 요까지만.
음.
안 파져, 이게 땅이 얼어서 여기가.
아이고.
길던 짧던 기름은 후여서 하고 아니면 끊어서 넣고 그래. <laughs>
올라 될라나 그냥.
아니 작년에 저 언제요? 그때도 이렇게 심었거든.
어, 심어서 많이 해 먹었어?
아, 두 손 내려서 먹었지.
엄청 했겠어, 캤어. 캐기를.
음,
보통 그냥 이거보다 조금 더 굵은 것들 이건 다 저기로 가서 하도 많으니까 애들이 굵어지질 않아.
응. 아, 뻗는 대신에 안 굵어지는구나.
하도 많으니까. 아니 씨 떨어지고 또 나고 또 나고 하니까 얘들이 굵어지질 않고 그냥 깊숙하게 들어가는 거야.
그냥 쭉 깔렸어, 그냥 캐는.
어,
이게 얼어가지고 딱 해서 찍어서 딱 그러면 뭐 저기 군뱅이 보시듯이 목만 딱딱 내밀고서 쭉 깔려있어.
어,
그래서
잔챙이는 심고, 큰 거는 두 개, 두 탕 내렸어.
음,
이렇게.
이게 얼어가지고 이거 한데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심는 거야.
음.
그리고 이거 집에 가서 이게 어떻게 비끼는지 알아 이거?
알지?
어떻게?
누나 끝내주지, 그거.
어떻게 비껴? 좀 가르쳐줘.
꼬다리 입을 따.
어.
그러고서는 물 올라올 때는 장갑으로 비끼면 되고, 장갑.
어. 에? 장갑 까만 저 빨간 장갑 비껴서 이렇게 이렇게?
어, 확 비끼면 되고.
어.
아니면은 물 올라올 때는 다 잘 비껴져. 그럼 아니면 칼로.
이거 잘 비껴줘, 그거.
칼로 이렇게 쓱 해갖고 쑥 비끼면 다 비껴져. 옛날에 도라지장 샀잖아, 누나가.
그래서 우리는 그래? 아이 배워야 되겠네.
그럼,
도자 앞에서 삽질했네.
그럼, 아니, 이걸 먼저 따.
응.
따고서 여기 칼질을 확 이렇게 해, 이렇게. 응?
어.
그런 다음에 물기 올랐을 때는 툭툭 비껴지지.
우리는 저걸 했어.
뭐.
수세미를 갖다가 이렇게 쑥쑥.
에이. 칼로 있잖아.
응.
그 면도칼 같은 걸로 한 군데를 가운데를 쭉 이렇게 해.
응. 아, 응. 응.
그러면 손을 이렇게 하면 착 비껴져.
그래?
어, 물 올릴 때.
지금 그렇게 하면 되겠네?
우리는 옛날에 이거 엄청나게 해서 팔았다. 옛날에 도라지하고 고사리하고 저기 명절 때 엄청 했잖아. 제사 지내고.
아, 그래?
시집 가면서부터 이거 했잖아.
<laughs>
<laughs>
안 파져, 여기는. 예, 예.
수고하세요. 예.
또 둘 있어. 아, 오늘 여기 다 심었습니다. 오늘 끝내고 쭉 도라지 싹 심었고 여기까지 발짝 있는 데서 이렇게 싹 심었습니다.